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현재 시각 새벽 1시 59분. 아, 이제 1분만 더 있으면 주간 업데이트가 시작되는데요. 어드민 어뷰즈 저번 주에 정말 일들이 많았죠. 네. 대표적으로 VIP 날라가고 속도 2배도 사라지고 그랬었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시작하기 전에 spawn machine이 생겼고요. 여기다가 brainrot들을 집어넣어가지고 저 끝에 brainrot을 소환하는 그런 식인가봐요. 여튼 이런 거 하고요. 여러분, 이상한 파도라고 해가지고 세 갈래로 나눠져서 오는 파도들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세 갈래 파도가 나오는 동안에는 딸기 코끼리 그게 나올 확률이 존재한다는 거. 자, 여튼 오늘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안 한 친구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쓰나미 브레인롯 주간 업데이트 재밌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cutscene 뭐야? 뭐지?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가 날고 있어. cutscene이 생겼네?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가 뚜루룩 날아가다가, 아, 방사능 폭탄을 들고 있구나. 슝쿵 떨어뜨렸는데 어떻게 되는 거지? 로스 토르투니니? 뭐지? 일단은 오, 방사능 아이콘이 세련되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Wacky Wave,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던 그거거든요. 오, 그리고 divine 확률 10배라고 얘기하는데 뭐가 지나고 나서라고 봤는데 뭐가 지나고 나서지? 방사능이 지나고 나서 Wacky Wave, 여기서 divine 확률이 10배라고 들은 것 같아요. 아, 딸기 코끼리 확률이 10배가 된 거구나. 여러분, 근데 제가 그동안 일주일 동안 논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이거를 조용조용히 즐기고 있었거든요. 쓰나미 브레인롯 즐기면서 brainrot들을 생각보다 많이 모았습니다. 자, 여튼 여러분, 아, admin이 방사능 날씨 좋아? 이렇게 스캐리가 물어보네요. 여기는 admin 이름이 스캐리라고 하나봐요. 그리고 새로운 업데이트가 올 겁니다. 새로운 이벤트, 방사능을 제외하고 좀 Wacky Wizard 같은 새로운 이벤트들을 준비하나 보네요. 어어어, 뭐야 67레벨 lucky block이 소환됐다는데 어디 소환된 거야? 셀레스트를? 셀레스트를 어디 소환된 거요? 어? 제발 제발 나도 이건가? 이건가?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오, 아, 잠깐만, 방사능이잖아. 아, 이거 참 애매하네. 일단 이거 지나가고 갈게요. 여기 빠져. 그치 그치 그치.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져가. 방사능 lucky block이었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새로운 divine을 만들어 달라는 그런 의견들이 있었다고 저렇게 위에 얘기를 해주네요. 그리고 방사능 lucky block 레벨 99짜리 lucky block 뭐야 이거? 여러분, 레벨 99 찍으려면 돈 진짜 많이 필요하거든요. 레벨 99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이건가? 그렇네. 레벨 물음표 물음표. 잠깐만 여러분, 방사능이 여기도 있어요. 그리고요 여기도 있어요. 우와, 방사능 피해. 와, 이거 스릴 대박이다. 오, 뭐야 이거? 일단 레벨 물음표 물음표인데 99레벨은 여기 없나봐요. 그리고 스캐리가 모두한테 말하는 걸 깜빡했대요. 뭘 깜빡한 거지? 아, 드디어 공식 디스코드에 유출 같은 거를 좀 알려주려나 봐요. 그리고 이게 99레벨 아니야 이게? 잘 다 챙겨? 우와! <laughs> 아, 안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거 꼭 챙겨가야 돼. 잠깐만, 이거, 오, 뭐야. VIP 플러스 뭐야. 888 로벅스 일단 사. 여러분, 여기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한 번. 오.
이거는 좀, 방사능 이거 뭐야. <laughs> 여러분 일단 저거 정신 차리고 저거 먼저 챙겨볼게요. 아, 진짜 99레벨은 사라지기 전에 챙겨야 돼. VIP 플러스 벌써 들어왔죠? 이것 좀 챙기고, 그치? 우와! 챙겨, 챙겨, 챙겨. 우와! <laughs> 오, 이거 스릴을 느끼고 싶지 않아, 나는. 나는 스릴을 느끼고 싶지 않아, 나는. 이것도 뭐야? 저건 또 무슨 럭블인데. 아니, 나 좀 챙기자. 스케리야, 나 좀 챙기자. 자, 일단 챙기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 빨간색 지나가고. 자, 일단 다 챙겼어요. 6개 챙겼어요, 지금. 자, 뒤를 보면서 이렇게 출발해 주겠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지금 <laughs> 저 방사능 파도 속도에 익숙하지가 않네요. 여기 일단은 다 챙겨야겠습니다. 여기 6개 있거든요. 일단 이거 좀 챙겨주자. 그래도 이게 사라지지는 않나 봐요. 자, 일단 6개 다 챙겼고요. 오케이, 6개 챙겼습니다, 여러분. 오! 그리고 스캐리가 방금 스폰 머신에 넣으면 새로운 brainrot들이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도감을 한번 볼까요? Divine 등급이 5개나 생겼는데? 기존에 딸기 코끼리 제외하면요 4마리가 생겼네요. 천상 등급도 이렇게 4마리가 더 생긴 것 같아요. 오, 이거는 업데이트 잘했다. 그리고 새로운 돌연변이가 추가될 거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새로 추가됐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두구두구두구두구 더그 더그 더그. <laughs> 아, 재밌다 이거. 근데 솔직히 이 brainrot들 애니메이션이 추가되면 좋겠긴 하네요. 자, 어쨌든 이거 다 열어볼게요. 방사능 럭블들 이렇게 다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뭐야 이거? 에일리언 블럭 뭐야? 방금 받은 건가? 그리고 secret 블럭 이거 열어볼게요. 그리고 celestial이 소환됐대요. 가타띠노 도노띠노가 나왔고요. 새로운 천상 등급 나왔나? 와, 근데 이거 확실히 속도 빨라진 거 나오니까 스릴이 좀 올라가긴 했다. 오, 방사능 파도가 진짜 나와버렸어. 아, 근데 천상이 더그더그더그다. 여러분, 근데 제가 더그더그더그 진짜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손에만 들고 가주도록 할게요. 그리고요, 이쪽에 사이에 방사능 때마다 해야 되는 거 있죠? 이거. 아, 들고 할 수도 있구나. 더그더그더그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레전더리, <laughs> 방금 레전더리 존에 뭐 나온다고 하는 거를 보고 뭘 멈췄는데, 아, 세미에 비해서 채팅이 너무 빠른데? 자, 일단은 lucky block 받았고요. 방사능 럭블 받았습니다. 이거 일단 구해 가고요. 그리고 방사능 럭블 좀 오! 방사능 럭블이 나왔다는 것 같은데 방사능 럭블 좀 챙겨주도록 할게요. 에일리언 럭블도 조금 이따가 열어보겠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것 같은데, 아, 이런 식으로 적혀 있구나. 그리고 UFO secret 60, 이거 뭐야? UFO secret? UFO 찾으러 가봐. UFO lucky block이 뭐지? 자, 일단 이런 거 챙겨가겠습니다. 이것도 처음 보는 거니까 이런 거 챙겨가고요. UFO lucky block이 뭘까? 오!
<laughs> 와, 오, 스릴 대박이야. 이제 이거는 패치 잘했다. 근데 누군가는 먹기 힘들 것 같아요, lucky block. 저 어쨌든 이거 구해가고. Alien lucky block이 어딨어? 이건가? UFO 바로 앞에 있었다. 오케이, UFO 챙겨갔습니다. 이거 한 번에 이따가 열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근데 확실히 저번 주보다는 발전을 했습니다. 저번 주는요, 일단은 버그가 엄청 많았는데 이번 주는 그래도 정상적으로 진행하네요, 2시에. 이번 주는 보자. 동접 몇 명이지? 300만원 찍었을 것 같은데? 와, 480만원을 찍었대요. 그치, 이번에는 잘했네요. 어, 뭐야? 갑자기 또 뭔가 시작되는데? UFO가 나타났어. 오, 저 날아간다, 날아간다, UFO. 찡찡, 비상추락, 비상추락, 여기에 추락한다. 아무튼 추락해. 아, brainrot들이 여기서도 나오는 거다. UFO에서도. 뭐야 이거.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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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FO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UFO 코인을 얻으세요. 오, 이거 뭔데 이거? UFO 스핀 뭔데? 와, random cosmic galaxy bat 6.3%. 그리고 0.0006% 뭔데? 0.0006%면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야, 이것도 난이도가 정말 높네요. 그리고 오, 아, spawn machine 저거 뭐야? 그리고 UFO Celestial이 소환됐대요. 저거 UFO Celestial 어딨어? 이거 뭐야? 이게 너무 궁금한데? 이게 뭐지? 자, 일단은 여러분 lucky block을 먼저 챙겨볼게요. 좋은 거 나왔다고 하니까 UFO Celestial이면은 챙겨야지. 이거야? 아닌 것 같은데? UFO secret lucky block 맞다. 근데 Celestial은 아니에요. Celestial 나왔다고 했거든요? 저 앞에 있나? 없는데? 잠깐만, Celestial 어딨어? 오! 와, 진짜 빠르다. <laughs> 여러분도 혹시 여기 UFO 파도한테 당하셨나요? 너무 빠른데? 당했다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secret block 챙겨주고 여기도 챙겨주고. 아, 근데 Celestial lucky block이 없어. 아니 잠깐만. <laughs> VIP 플러스가 파도로부터 나를 지켰다? 이거 뭐야 이거? 여러분, 이렇다고 해서 절대 VIP 플러스를 지르지 마시고요. VIP 플러스 지를 필요 없습니다. 알겠죠? 자, 어떻게 하다 보니까 lucky block들이 정말 많아지긴 했는데, 자, 여기까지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챙겨주고요. 자, 여러분, 그러면 여기 spawn machine에다가 brainrot을 한번 들어볼까요? 이거 소환 안 되나? 뭐지? 여기 비어있음이라고 뜨는데 이거 어떻게 소환하는 거지? 아니면 여기서 UFO lucky block을 하나 까볼까요? UFO 럭블을 하나 까볼게요. Secret. 아, Celestial 블럭 먹었네. Secret 블럭을 그럼 까볼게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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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티노 네오노니토. 이거를 들고 있거든요. 여기 UFO만 들어가나? 넣어볼게요. 잠깐만. 아! 야, 진짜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어렵다. 이거 속도 바꾸는 거 안 넣었나? 설정에 속도 바꾸는 거 있으면 좋겠는데? 아, 있네요. 여기 이제 생겼네. 드디어 생겼네. 이게 너무 필요했거든요. 자, 그래서 한 150 정도로만 해가지고 돌아다니겠습니다. 150 정도면 사실 충분하거든요. 150이면 충분하죠.
여기다가 뭘 넣을 수 있지 않네? 그럼 여러분 Celestial을 넣어볼게요. Celestial 천상 등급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뚜루루루룸. 알레시오 UFO 여기 들어가지나? 안 들어가지는데? 그 본본비니 이런 애들을 넣어야 되나? 아니! <laughs> 와, VIP가 한번 살려줬어. <laughs> 그런데 파도한테 당했다. 이거는 자연재해다. 근데 secret lucky block이면 썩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안 좋은 거잖아요. 10개의 secret lucky block? 와, 근데 레벨 100인데? 레벨 100이면 괜찮은 거 아닌가? <laughs> 와, 근데 진짜 admin abuse긴 하다. 여러분, 이게 레벨을 올리는 거에 돈이 정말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레벨 높은 거를 그냥 주네요. 오, 그리고 Celestial lucky block 뭐야 이거? 오, Celestial 100레벨 챙겨야 돼. 이게 진짜야. 이게 진짜예요, 여러분. Admin 럭볼이다. 오케이. Admin 럭볼 챙겨줄게요. Admin 럭볼 챙겨주고 이건가 Celestial. 우후! 와, 파도 장난 아니야. 이거 Celestial이야? Secret인데? <laughs> 여러분, 근데 아직까지 Celestial은 발견을 못했어요. 여기 있다. 바로 앞에 있어서 100레벨짜리 Celestial. <laughs> 잠깐만, Celestial 이것만 중요한 거야. 이것만이 진짜 대박인 거야. 자, 100레벨 Celestial 블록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 뚜루. 우와, 우와, 103 QD 뭐야? 잡잡잡 사우루 이거 뭔데? 아니 여러분, 이거 뭐예요? UFO가 달려있고요. 잡잡잡 사우루 100레벨 103.09 QD. QD랑 비빌 수 있는 그런 brainrot들이 있나? 제가 가진 것 중에 제일 높은 게 B단이거든요? 그럼 여러분, 제가 모아놨던 거 속도 업글 다 해보겠습니다. 지금 돈 진짜 많이 모았어요. QN. 자, 속도의 max는 어디일까? 벌써 QD야? QN이야 <laughs> 벌써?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아, 돈이 모자라서 안 되네요, 여러분. 지금 속도 245가 제가 낼 수 있는 가장 빠른 속도인데 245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개에 갑니다. 그리고 speed boost 이거 고쳐졌나? 아, 이거 안 돌려주네요. 그리고 super speed 또 뭐야. 아니, 이거를 고쳐줘야죠. 스케리씨, 이거를 고쳐주고 이거를 내야죠. 아니, <laughs> 이거를 안 고쳤는데 이거를 내면 어떡해요. <laughs> 여튼 245의 속도. 와, 이거 속도 뭔데? 잠깐만, 너무 빠른데? 아, 재밌다. 속도 빠르니까. 아니 여러분, 그래도 로벅스는 쓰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로벅스는 소중하니까요. 저는 로벅스 쓰는 건 아직 추천하지는 않겠습니다. 이 게임이 정말 괜찮다고 생각이 들 경우에 여러분들한테 조용조용히 얘기를 드릴게요. 하늘색 lucky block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Admin 럭볼이네. 이거 챙겨야 되네. 그리고 UFO 날씨가 끝났네. 그래도 UFO lucky block은 남아있습니다. UFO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코인을 모으고 블랙홀 machine을 사용하세요. 블랙홀 spawn machine 저건 도대체 뭐지? 그리고 돌연변이 비를 내려준다는데? 돌연변이 비는 뭐야? 여러분, 근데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소환 machine 이거 뭐예요? 아, 저 소환 machine 어떻게 쓰는 거지? 여기 spawn machine이 있긴 하거든요? 그러면 Celestial 등급을 제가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를 한번 넣어볼게요. Celestial 하나, 두 개, 세 개. 세 개를 넣었습니다. 천상 등급 세 개를 넣었고요. 제작.
더그더그더그가 만들어졌는데? <laughs> 잠깐만. 아, 그럼 저것도 뭐 만드는 건가? 근데 라고 하기엔 여기다가 brainrot이 넣어지거나, 아, 이제 된다. 고쳐졌네요. 여기 보면은 brainrot 집어넣기가 되네요. 오, 아무 brainrot이나 다 되나 봅니다. 그럼 더그더그더그 기본 넣고 더그더그더그 또 넣어. 17레벨. 자, 뚫고 뚫고 뚫고가 엄청 많거든요. 3마리를 넣을게요. 그리고 만들기. 이러면 더그더그더그 천상이 만들어지는데? <laughs> 잠깐만. 이게 뭐야? <laughs> 아, 요렇게 해서 옆에 있는 거 들고 가는 거야? 아, 이런 거구나. 와, 그리고 67레, 67레벨짜리 천상 등급 UFO lucky block 소환해준대요. 아, 이거 어떻게 찾아? 아니, 이거 너무 많잖아. 하나씩 지워야겠다. 너무 많아. Secret lucky block이 3개나 있어, UFO가. 와, 근데 진짜 막 퍼주긴 한다. 천상 등급 어딨어? 여러분, 천상 등급은 다르게 생겼나요? 한번 천상 등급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속도 너무 빨라. 이거 천상이야? Admin 럭블. Oh yeah, oh yeah. Admin 럭블이에요. 자, 그리고 이거 뭐야? 일단 챙겨. 잠깐만, UFO Celestial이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UFO Celestial. 좋아, 좋아. 이거 들고 튀어. 이거 들고 튀어. 구했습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Wacky Wizard라고 이상한 파도가 치기 시작했는데요. 이 상태에서는 5분마다 divine 등급이 나올 확률이 존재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세 갈래 길 중에 하나의 파도가 나올 수도 있고 두 개의 파도가 나올 수도 있고요. 오, 요런 거, 요런 거. 아까 전에 세 개 다 나오는 거 이거예요. 그리고 75레벨 UFO Cosmic lucky block legendary 소환됐고요. Legendary랑 cosmic은 필요 없지 않나? 자, 일단 요거라도 챙겨서 나가보죠. Celestial or divine lucky block이 spawn되었습니다. 1분 뒤에 사라집니다. 저 뭔데? 뭔데 뭔데? 1분 뒤 어디 있는데? 아니, 어디 소환됐다는 거야? 여러분, 이거 어디 소환된 거예요? 발견 못하면 1분 안에 사라지는 건가? 와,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오오. 와, 이거 찾는 게 너무 어렵다. 50초 남았어 라고 하는데 일단 생긴 게 좀 다른 lucky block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잠깐만, 이거 이 UFO 이거 뭔데? 아, UFO 파도는 좀 그렇잖아. 스케리씨, 우리 이러면 어떡해요. 아, 이거 천천히 찾아봐야지. 야, 진짜 찾기 어렵다. 여러분들은 찾으셨나요? 와, Wacky Wave 끝났대. 뭐야 이거, 웃음소리 뭐야? Death Wave? 죽음의 웨이브 저거 뭔데? 저거 너 죽었어. 안전지대에 있었는데? 뭐야 이게? 아, 안돼. 내 divine lucky block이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divine 안 나온 것 같기는 해요, 여러분.
<laughs> 아니, 여러분, divine은 이미 사라졌을 텐데 어떻게 생겼어요? Divine lucky block? 검색해볼까? Divine 가지고 있나? 없네. 나는 하나도 없네. 얻은 친구들이 생긴 거 혹시 댓글로 설명해주면 안 되나요? 너무 궁금하다. 그리고 스케리시가 참 말이 많네요. 그리고 mutation 비가 내리게 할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돌연변이 비? 한번 기대해볼까? 자, 과연 어떻게 비를 내리게 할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리고 admin clear. 아, admin이 웨이브를 멈췄다는데? 여러분, 파도가 멈췄습니다. 진짜 말도 안 된다. 그리고 산성비가 내린대요. 여러분, 산성비가 내린다는데 하늘이 맑은데요? <laughs> 하늘이 너무 맑은데? 일단 이거 챙기자. 아, 여러분, 산성비가 요런 식으로 내리네요. 여기 있네. 그리고 천상소환. 잠깐만, 천상고, 산상고. Celestial 얻어야 돼. 가자. 아, 비손테 주피트레. 얘를 산성비를 맞게 하면 어떻게 될까? 마제타라 마제타라. 제발 제발 맞아줘 산성비. 얘는 안 붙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상한 파도가 다시 시작됐어요. Legendary zone에서 산성비 구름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여기 생성돼 이제? 그럼 여기서 블럭이나 열고 있어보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지금 lucky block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오? 방사능 67레벨 celestial block. 여기서 뭐 나올까? 두구두구두구두구. 처음 보는 거. 아, 더그더그더그 왜 이렇게 잘 나오니? 그리고 alien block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처음 보는 거? 오, 트랙토. 아, 이거 흔한 거 아니에요? 다 꽝이네. 자, 일단 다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열어보자. Admin 럭블이랑 alien 럭블 있거든요. Admin 먼저 열어보자. 오, 트랙트랙 바라붐. 아, 이거 썩은 거잖아. 아, admin 더 뭐 없나? Admin lucky block 없나? 아, 이제 다 썼네요. 그러면 alien block 로벅스로 파는 거를 5개를 줬는데 이제 4개 남았거든요. 뭐야 이거 10개 사는데 얼마야? 888 로벅스. 하나당 얼마지? 야, 99 로벅스짜리 5개 받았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여러분, 로벅스 쓰지 말고 요걸로 이렇게 재미를 봐요. 카피바라 모니토라 이런 거 나오네. Secret 등급이네. 두구두구두구. 아, 트랙터. 자, 과연? 아, 카피바라 모니토라 0.0% 안 나오네. 0.07%? 아, 저는 꽝입니다. 오, 그리고 admin secret block. 이 뭐야 이거? 50레벨짜리를 3개나? 근데 여러분 진짜 뭐를 많이 뿌리긴 하네요. 오, 뭐야 이거? 멋있다. Admin lucky block 멋있네. 일단 이거 챙기자 챙기자 챙기자. 그치 그치, 챙겨. 챙기고요. 반짝반짝거리고 여기 또 있네. 이거 챙겨가. 한 개가 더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 파도 오니? 안 오네? 오케이, 가져가겠습니다. Admin 럭블 4개 열어보도록 하죠. Admin secret lucky block. 자, 요렇게 일단 4개. 자, 첫 번째. 아, 결과가 밑에 나오잖아. 가타티노, 네오티노, 네오니노. 결과가 밑에 나오네요. 아우라 파르마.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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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오, 레인보우 67. 얼마 벌지? 23.89T? 잘 버는데? 원래 거가 23T를 벌거든요? 이럼 바꿔야겠네. 별 차이 없네? <laughs> 여러분 별 차이 없네요. 레벨업을 좀 해볼까요? 아, 레벨업 해도 똑같네. 자, 어쨌든 속도를 올려야 되니까 돈 좀 벌어볼까요? 와, 돈을 먹는데 돈이 하나도 안 늘어나요. 오, 0.01QN이 올랐다. 오, 5QN. 오, 이거 뭐야? 1.53SX. 오, 대박인데? 이거 속도 up 해볼까요? 오, 뭐야? 속도 대박이다. 속도 285예요, 이제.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속도? 잠깐만, 최대 속도. 아, 최대 속도는 끝이 없구나. 와, 진짜 빠르다. 15,000 속도는 뭐야? 속도 한번 누려볼게요. 와, 이게 285야? 끝까지 바로 가네, 거의? 이야, 진짜 빠르다. 어, 이거 뭐야? 3, 2, 1, 뭐 시작하는 거지? 다이아 Celestial lucky block이 소환됐다고? 다이아 Celestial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admin 럭블 하나 챙겼고요. 파도 온다, 파도 온다, 파도 온다, 파도 온다. 이거다, 이거다! 다이아 Celestial! 오! 자, 다이아 Celestial 블록을 검색하면 여기 있네요. 다이아 Celestial 100레벨 열어보도록 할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와줘. 더그더그더그는 좀. 근데 133.52QD 뭐야? <laughs> 너무 잘 버는데? 여기다 놔둬야지. 잘 버네. 여러분, 얘는 돈이 오르는 게 보여요. 조금씩 오르긴 합니다. 대박이네요. 그리고요, 방사능이 일주일 만에 끝났네. 보니까 UFO로 교체됐네요. 아, 그래도 이것도 일주일마다 업데이트를 하려고 하는구나. 아, 이거는 좀 잘하긴 했다. 그러면 더그더그더그 모은 거를 뚫고 뚫고 뚫고를 기계에 넣어볼까? 자, 기계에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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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넣고 돌리면 마제따라 마제따라 고! 아, 짭짭짭 사호르. 아, 잡잡이는 좀 아쉬운데. 자, 그래도 여러분 이제 궁금하니까, 아, 전에 속도 부스트를 사긴 샀는데 너무 아깝기만 한데 이거 사는 게 맞나? 여기 speed boost, super speed. 그래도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 안 한 친구들 구독 한 번씩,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스피드 부스트를 샀거든요. 속도가 말이 안 되긴 한다. 우와, 더 빨라지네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다음 속도 슈퍼 스피드도 가보겠습니다. 329 로벅스. 오, 내 로벅스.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거대한 영구적인 속도 부스트.
우와, 잠깐만. 속도가 이상해. 여러분 이거 이상해요. 속도 왜 이래? 이거 고장난 거 아니야? 이 상태로 가볼까? 쭉. 오! 아, 조절이 너무 어려워. 살았어. VIP 플러스로 살았어. 이게 pay to win이지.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와, 여러분 제가 진작에 조작에서 손을 뗐거든요. 말도 안 되게 빠르네요. 진짜 말도 안 된다. 아니 잠깐만. <laughs> 여러분 제가 손가락을 뗄 때 뗐다라고 얘기할게요. 제가 이게 너무 이상해요. 이게 저도 이상해요. 손가락 뗐을 때, 자, 뗐다 뗐다 하고 한참을 가는 거 보이시죠? 와, 진짜 빠릅니다. 속도가 지금 몇 배인지는 모르겠는데 뗐다 뗐다 하고는 1초는 더 가는 것 같아요. 너무 이상해. 이거 안 되겠습니다. 이거 속도를 좀 줄이도록 할게요. 야, 진짜 감당이 안 되네 속도가. 자, 그리고 여러분 아까 전에 제가 에일리언 코인도 모았잖아요. 58개를 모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스핀 키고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가라마인 마돈둥 뭐 나왔지? 또르트기니 드라고포르트니니 거북이 나왔죠. 거북이 다음. 아, 안돼. 갤럭시 배트 궁금하긴 한데 5개만 사볼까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 왜 이런 애들만 나와. 제발요. 자, 또 돌리겠습니다. 안돼, 살려줘. <laughs> 살려줘. cosmic 등급 나오면 어떡해. 라스트라 나왔어. 5개만 더 가겠습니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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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아, 갤럭시 배트 이거 어렵네. <laughs> 잠깐만 여러분 이거 절대 뽑지 마세요. 안 나와요. 라스트 한 번? 아니 라스트 두 번 해. 라스트 두 번 해서 갤럭시 배트만 뽑아보자. 이것도 특별한 무기일 수 있잖아요. 그쵸? 아니 뭐야, 왜 계속 UFO 랜덤 cosmic만 나오니? Cosmic 나와봤자 안 쓰잖아. 나왔어 나왔어. 여러분 갤럭시 배트 일단 나왔습니다. 갤럭시 배트는 얻었고요. 1.31배? 이거 뭐야, 이거 랜덤이야? 자, 이렇게 다 돌렸는데 신기한 게 방망이에 배율이 붙어 있거든요. 이게 뭐야? 일단 생긴 거는 똑같습니다. 1.27배랑 1.31배랑 생긴 거는 똑같아요. 멀리 날리는 그 파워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저도 이제 첫 번째 흑우무기를 얻긴 했습니다. 이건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쓸 곳 없어요 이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요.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lucky block 중에 또 제가 깔만한 거. 오, 이거 가지고 있네. Celestial 블럭. 이거 열어보자. 67레벨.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주압잡잡 사후르. Admin 럭볼, 방사능 admin 럭볼인데 이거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딸기 코끼리? 아, 라바카 방사능이 나왔습니다. 이럴 수가. 자, 그리고 블럭 중에 하나 더 있었거든요. 이제 더 이상 못 얻는 secret lucky block이 있는데, 오! 방사능 cosmic 블럭이 있었어요. 아, 근데 우주 블럭이면 우주 등급 나오는 거네. 아, 이거가 있어요. 방사능 블럭.
여기서 딸기 코끼리 나올 확률이 있거든요. 딸기 코끼리 let's go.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러분 아쉽게도 네, 이게 끝이네요. admin이 끝이네요, 이게. 네, 어쨌든 여러분 오늘 이렇게 어드민 어뷰즈 두 번째 참여를 해봤는데요. 저런 식으로 새로운 산성비 구름도 나오고, 와, 전 여러분 진짜 신기한 게 방사능이 그래도 2주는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바로 UFO로 바꾼 거 보니까 이제 매주마다 업데이트 하려는 게 보여가지고 당분간은 즐기기엔 조금 괜찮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저처럼 스토어에서 막 VIP 플러스를 사거나 이런 것들은 솔직히 전혀 살 필요가 없거든요. 이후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현재로는 여러분들이 막 로벅스를 그렇게 쓰지 않고 가볍게 즐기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 이 celestial 방망이, UFO 방망이를 뽑았죠. 근데 이것도 저처럼 로벅스 사면서 이 방망이를 뽑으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 구성 만들어서 재밌게 즐기는 정도면 충분한 게임이기 때문에. 자, 또 오늘 이렇게 두 번째 어드민 어뷰즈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컷신 추가되고 이런 거 보면은 조금은 신경 쓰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점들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여튼 오늘 이렇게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 안 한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번에 더 재밌는 로블록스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쓰나미 브레인롯은 여기서 끝! 뭐야, 방사능 진행되네? 여러분 그리고 방사능이 끝난 게 아니에요. 방사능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나오기도 하네요. 방사능 때는 방사능 스핀을 또 돌릴 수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브레인롯 훔치기 업데이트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뿅. 오, 이거 스릴을 느끼고 싶지 않아 나는. 나는 스릴을 느끼고 싶지 않아 나는. 이것도 뭐야? admin이 웨이브를 멈췄다는데? 여러분 파도가 멈췄습니다. 진짜 말도 안 된다. 뗐다 하고는 1초는 더 가는 것 같아요. 너무 이상해. 이거 안 되겠습니다. 이거 속도를 좀 줄이도록 할게요.